만사라는 인사가 이 정권 들어와서 망사가 된 지 오래입니다마는 이 정권의 여러 가지 실정과 불법 중에서도 이 인사윤리, 인사기강을 무너뜨린 것도 두고두고 남을 적폐 중에 하나입니다. 이미 스물여섯 차례나 인사청문 보고서가 없거나 부적격인 사람들을 임명했을 뿐만 아니라 법무부 장관은 여러분 보십시오. 지금 첫 안경환, 박상기, 조국, 추미애, 박범계 어떻게 하나같이 이렇게 손꼽히는 욕을 받을 사람들, 불법적인 사람들만 다 법무부 장관 자리에 갖다 주는지 아연실색할 따름입니다. 공직윤리를 만들고 쌓아가기는 어렵지만은 무너뜨리기는 한순간입니다. 이 정권의 두고두고 역사에 남을 이, 이 폐단 중의 하나는 아무나 법무부 장관이 될 수 있고 아무나 고위공직자가 될 수 있다고 만천하에 선포한 것입니다. 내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공수처장과 법무부 장관 인사청문회가 있습니다마는 민주당은 핵심 증인들에 대한 채택을 거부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민주당이 핵심 증인들에 대한 채택을 거부한다면 우리 당만이라도 별도의 인사검증 청문회를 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밝혀둡니다.